아! 아!
여러분 지금 지금 긴급 상황입니다. 지금 산에서 내려온 멧돼지 한 마리가 지금 또 있습니다. 여러분 잡, 제가 잡으러 갑니다. 여러분.
아! 어, 잠깐만. 저, 저, 갑자기 이거 하반신 마비 아니에요, 이거? 갑자기 왜 그러지? 힘이 안 들어가. 어, 마, 마비는 아니다. 어, 다행이다. 아, 아, 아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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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, 이걸 통구이해 먹을까요? 어떻게 해볼까요? 어메, 여기 배 보세요. 여기 배.
아, 형님 좀 밟아주세요. 아, 주세요.
아, 멧돼지를 잡으러 지금 왔습니다. 제가 밟았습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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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여기?
네.
여기?
갑자기 허리가 뚝 하네. 오, 오.
여기? 어, 출렁거립니다. 아, 이 삼겹살 보십시오. <laughs> 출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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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출렁.
아, 아, 아.
똥집 한번 또, 똥집.
와, 허리 디스크인가 이거?
아, 아니요.
갑자기 쭉 하네. 어, 좀 괜찮아진 것.
아.